마가복음 1장에서 제자들을 부르시는 과정에서의 예수님의 그 말씀을 한번 곰곰이 보세요. 힌트 다 얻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마가복음 1장 16절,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 어느 대학 나왔니? 너 학교 다닐 때 그 학점이 어떠니? 그렇게 묻는 게 아니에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지금 네가 얼마나 작은 자인지 큰 자인지 다 관심 없다. 아니야. 일부러 작은 자만 내가 모았다. 일부러 작은 자들만 모았는데 네가 할 일 하나 있다면 꿈을 꾸는 거다. 꿈. 지금은 고기 잡아 생계를 연명하는 인생이지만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할 것이라고. 여기에서 지금 벗어나 있는 분들이 너무 많은 거 아시잖아요. 왜 주로 대형교회 목사님들이 그렇게 자꾸 실족하고 고꾸라지는 일이 많을 거라 생각해 보니까 여기에서 있더라고요. 여기에서 벌써. 아니, 내 이제 이렇게 큰 자가 됐네. 내가 이렇게 내 큰 교회 목사가, 유명한 목사가 됐네. 거기서부터 다 자빠지는 거 아닙니까? 어떤 경우라도 하나님의 사람은 작은 자예요. 그 작은 자가 꿈을 꾸기 때문에 위대한 거예요. 제가 지난 월요일 날 이제 어디를 갔는지 이제 옷을 입으면서 우리 집사람한테 제가 이런 이야기, 무슨 대화를 하다가 했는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당신이 지금 그 당신 남편에게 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놀라워하고 그렇지만 내 얘기 잘 들어봐요. 당신 남편이 그동안 하나님께 받아 누린 은혜는 예고편에 불과하다고. 이제 본편은 시작도 안 했다고. 당신 남편을 통해 일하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한번 기대해 보라고. 약간 감동을 받는 것 같아서 되게 좀 좋았습니다. 아, 멋있게 말했네. 여러분, 근데 이게 내가 멋있게 말하려고 한 게 아니고 진심이에요. 저는요, 하나님이 이 작은 자, 이 별 볼 일 없는 참 작은 자를 통해서 지금까지 하신 일들도 너무너무 놀랍지만요, 저는요, 내 인생에 가장 좋은 건 아직 오지 않았다고 17년 전부터 노래를 불렀습니다. 여전히 내 인생에 가장 좋은 건 오지 않았습니다. 왜? 하나님이 살아계시거든요. 창세기 13장 14절 15절에 보니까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이 말씀의 배경이 뭔지 아십니까? 그동안 의지하던 정들었던 조카 롯이 떠난 이후에요. 마음이 허할 거 아닙니까? 의지했던 그 동역자가 떠났다는 거예요. 조카가 떠났다는 거예요. 그 허한 마음에 주신 하나님의 체험의 말씀이 이거예요. 여러분은 지금 누가 의지하는 뭐가 여러분을 떠났습니까? 뭐가 마음이 허전하게 만듭니까? 지금이야말로 하나님의 비전을 받을 때예요. 너 있는 곳에서 동서남북을 바라보아라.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결론을 맺습니다. 여러분, 그 마태복음 3장에 보면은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잖아요. 그 세례를 받으실 때 삼위 하나님이 총출동을 하세요. 그리고 성부 하나님의 놀라운 메시지가 선포가 됩니다. 자, 3장 16절입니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바로 이 하나님의 선포가 있고 난 직후에 4장 1절에서 마귀가 시험하면서 이렇게 선포합니다. 유혹합니다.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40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아까 제가 인용해 드렸던 삶의 영성이라는 책에서요, 이 부분을 가지고 글을 짧게 하나 썼는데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그 내용을 한번 읽어드릴게요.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너는 내 사랑하는 자라라는 음성을 들으신 직후에 또 다른 음성이 들려왔다. 이제 마귀가 하는 이야기예요. 네가 사랑하는 자임을 증명해봐라. 뭔가 보여주라. 이 돌을 빵이 되게 해라. 유명해져라. 성전에서 뛰어내려라. 그러면 너의 명성이 자자해질 것이다. 권력을 잡으라. 그러면 진짜 영향력이 생길 것이다. 너는 영향력을 원하지 않느냐? 그래서 세상에 온 게 아니냐? 그러자 예수님께서 단호하게 말씀하셨다. 아니, 나는 아무것도 입증할 필요가 없다. 나는 이미 사랑받은 자다. 이게 제가 너무너무 저에게 이게 영감으로 다가오더라고요. 이게 오늘 딱 마귀가 우리에게 유혹하는 거 아닙니까? 너 같은 거 누가 사랑하겠냐고. 니같이 가난한 거, 니같이 무능한 남편을 누가 사랑하겠냐고. 인정받고 싶으면 공부 열심히 하란 말이야. 어? 네 학교 성적 그래가지고 너 같은 거 누가 사랑하겠냐고. 너 이렇게 장가라도 가겠어? 사랑받고 싶으면 더 열심히 해. 전교권에 들어가. 명문대학 가. 좋은 데 취직하란 말이야. 이 사단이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 아닙니까? 가슴 아픈 건요, 부모가 거기에 놀아나가지고 그거 메시지를 자녀에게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 게 우리나라 부모 아닙니까? 가끔씩 주례를 하다 보면 마음이 너무 슬퍼요. 부모를 떠나가는 그 과정에서 너무나 부모에게서 이 상처를 많이 받아가지고 치유가 안 돼서 저한테 주례 부탁하러 와서 우는 우리 신랑 신부, 예비 신랑 신부가 종종 있습니다. 뭘 회개해야 됩니까? 계속 마귀 대변인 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이는 내 사랑하는 자라고 내 기뻐하는 자라고 그 선포가 끝나자마자 높은 데서 뛰어내리라고. 이 돌을 떡으로 만들어 보라고. 뭔가 능력을 나타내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인정받고 사랑받을 거 아니냐고. 그럴 때 주님이 긴 말씀 안 하셨잖아요. 내가 네한테 그렇게 증명할 이유가 하나도 없다. 왜? 나는 이미 사랑받는 자기 때문이다. 왜 골방으로 가야 되는지 아세요? 설교하고 나면 어떤 날 설교가 잘 안 풀리면 마귀가 바로 공격을 해요. 이제 네 설교 한 10년만 들은 사람은 은혜를 더 못 받아. 그 식상하지. 네 설교, 뻔한 설교를 누가 듣고 있겠냐고. 주일 저녁에 얼마나 위축이 되는지 아십니까? 아무리 노력을 해도 이 뭐 한 사람 입에서 뭐 어떻게 다양한 설교가 나오겠냐고요. 너무너무 위축이 될 때 저는 빨리 자요. 생각하기 싫어가지고. 새벽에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자발적인 고독의 자리로 나아갈 때 하나님이 제게 주시는 메시지는 주님에게 주신 메시지 똑같습니다. 네가 설교 잘해서 이쁜 게 아니야. 네가 앞으로 설교를 못하게 된다고 내가 너를 미워하지 않아. 나는 네 존재가 너무 사랑스럽기 때문이야. 십자가로 너를 구원해 주었기 때문에 네 존재가 내겐 너무 이뻐. 어떨 때는요, 새벽에 말씀 주세요. 이 목사 너무 애쓰지 마라. 그 사랑받으려고 너무 애쓰지 마라. 네 존재가 그게 사랑받을 수밖에 없는 거다. 우리 자녀들에게 저질렀던 잘못된 교육을 회개하시고, 조건, 네 뭐 하면 성적 얼마 나오면, 네가 이렇게 되면 명문대 가면 사랑받을지 모르지. 사단의 메시지예요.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상황이라도 우리 아들이 우리 딸이 누구 앞에서라도 나는 사랑받는 사람이라고, 어른들이 먼저 자발적인 고독의 자리로 가셔서 여러분이 사랑받는 존재로서 회복이 이루어지고 그 자신감으로 자녀 교육을 행하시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이 찬양이요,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주님은 너의 큰 상급, 큰 도움이시라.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영을 부으사 크신 사랑 안에서, 이거 아십시오. 크신 사랑 안에서 주를 보게 하소서. 우리 가사를 생각하시면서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주를 찬양할지라.
주는 너의 큰 상급,
주는 너의 큰 상급,
큰 도움이시라.
큰 도움이시라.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영을 부으사
주의 영을
크신 사랑 안에서
크신 사랑 안에서
주를 보게 하소서.
주를 보게
여러분 준비되셨습니까? 한번 이렇게 크게 선포하십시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들어 주를
다시 한번 선포하십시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확정되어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주를 찬양할지라.
주는 너의 큰 상급,
주는 너의 큰 상급,
큰 도움이시라.
큰
이 믿음을 가지고 선포하십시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사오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확정되고 확정되어 사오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부탁합니다. 세상이 여러분을 파괴적인 고독으로 몰고 가기 전에 여러분 스스로가 창조적인 고독, 자발적인 고독, 주님 앞으로 나가는 고독, 아무도 없는 그 한적한 곳에 주님 앞으로 나가는 자발적인 고독으로 나아갈 때 여러분 안에 그 파괴적인 고독은 사라질 줄로 믿습니다. 자발적인 고독의 자리로 나가서 여러분 자기를 돌아보세요. 여러분, 우리 세대는요, 우리 그때 부모님이 보릿고개 이런 것 때문에 우리를 제대로 양육을 못했습니다. 부모 세대가 너무 마음이 조급하다가 보니까 막 험한 말도 많이 하시고 뭐 빌어먹을 놈이라 그러고 막 별의별 저주 같은 말을 많이 들어서 우리 안에 상처가 있어요. 저희도 있습니다. 우리 안에 상처가 있어요. 이 상처가 선물이 돼가지고 자꾸 비교식으로 애들에게 가는 거 아닙니까? 맨날 공부 안 하면 너 사랑 못 받는다는 식으로 그 사단의 메시지를 어떻게 그 사랑하는 자녀에게 우리가 그것을 전달할 수가 있느냐고요. 성경 어디에 공부 잘해야 사랑받는다는 말을 합니까? 성경 어디에 돈 많이 벌어야 사랑받는다는 말을.
고립된, 고독된, 의도된 고독의 자리로 가서 내 이 독소가 다 치료가 되고, 먼저 여러분이 들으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나는 네가 그냥 사랑스럽다. 나는 네가 뭘 잘해서가 아니고 난 네 존재가 사랑스럽다. 내가 치유가 되고 자녀를 향한 내 언어가 달라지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후렴부터 선포하기를 원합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내 영혼이 확정되었사오니, 이제는 세상의 눈이 아니에요. 믿음의 눈을 들어 주님 바라보기 원합니다. 믿음의 눈을 들어 이 세상을 바라보고 해석하기를 원합니다. 한번 이렇게 확신하며 선포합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여러분 이거 아십니까? 주를 찬양할 때 주의 나라 이미 임했네. 그 영원한 나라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주먹을 불끈 쥐고 결단하며 한 번 더 선포합니다. 주를 찬양할 때 주의 나라 이미 임했네. 그 영원한 나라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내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우리 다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이거 아십니까? 우리 가운데 계신 주님, 영안을 열고 바라보세요. 그 빛난 영광 온 하늘 덮고 그 찬송 온 땅 가득해. 영안을 열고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오늘 우리가 드리는 찬송 가운데 서신 주님, 주님의 얼굴은 온 세상 향하네. 권능의 팔을 드셨네. 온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기 원합니다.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언제까지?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하늘 아버지, 우리를 새롭게 하사 열방 중에서 주를 섬기게 하소서. 모든 나라 일어나 찬송 부르며 영광의 주님을 보게 하소서. 보게 하소서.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언제까지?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우리 말씀을 기억하며 이 통성으로 기도할 때 아버지 우리 가정을 살려주시기 원합니다. 우리 아들, 우리 딸, 이 욕망의 고삐가 풀려버린, 이 욕망의 브레이크가 풀려버린 이 정신없는 이 세상에 오늘도 우리 아들이 학교로 가야 되고 직장을 가야 되는데 우리 딸이 아버지 거기에 휩쓸리지 않기 위하여 우리가 중심을 잡고 아버지 자발적으로 주님 앞으로 고독의 자리로 나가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고 이 통성으로 같이 우리 자녀와 가정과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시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이 시간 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거하시는 그 임재의 자리를 사모하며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주의 영광 오늘 이곳에 충만하게 누리게 하여 주시고, 이제 아버지 내일부터 다시 이 세상을 향하여 나아갈 때에 하나님 아버지, 매 순간 매 순간 살아계신 하나님을 독대하고 그분을 의지하며 그분이 주시는 메시지를 아버지 내 삶의 지침으로 삼는 인생 되기 원합니다.
아버지, 세상과 나를 가려놓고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한 듯한 곳으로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아갔듯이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도 그 주님이 거하시는 아버지 사랑이었고 아버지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그 자리로 나아가게 해주시고 아버지 그곳에서 회복을 경험하게 해주시옵시며 있는 모습 그대로 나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평가가 난무하는 시대 속에서 하나님 나를 바라보시는 시선을 느끼게 하여 주시옵소서. 평가가 난무하는 시대 속에서 아버지의 그 사랑을 경험할 수 있는 은혜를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 가정 가운데 그 사랑을 부어주시옵고 아버지 이 세상이 그 사랑으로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보잘것없는 12명이었음에도 그들을 통해서 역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도 주님께서 그런 은혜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바라보시듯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열려지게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품으신 그 마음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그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를 향해 잘못된 가치관으로 우리를 흔들어 놓고 있습니다. 그래갖고 사랑을 받겠냐고, 그렇게 무능해가지고 어떻게 사랑을 받겠냐고, 누가 너 같은 걸 사랑하겠냐고. 하나님, 우리 어린 자녀들이 싹시 제대로 펴보기도 전에 어린 꼬맹이 시절부터 끊임없이 이렇게 공부 열심히 안 하면 사랑 못 받는다고, 더 이쁘지지 않으면 사랑 못 받는다고, 너무나 가슴 아프게 우리 부모들의 입술을 통하여 그 잘못된 메시지가 끊임없이 전달되어 왔기 때문에 너무 많은 아이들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그 존귀함을 모르고 살아가고 있는 것, 너무나 많이 열등감에 빠져 있다 보니 악한 것들이 조건을 걸고 유혹하면은 거기에 바로바로 넘어지는 현실을 아버지 가슴 아프게 목도하는 것이 오늘 이 시대입니다. 부모된 우리가 먼저 회개하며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뚜렷한 기준을 가지시고 그렇게 사역의 자리로 나아가셨던 것처럼 우리 부모들도 먼저 삶의 기준이 회복되고 바쁠수록 주님 앞으로 나아가 주님의 말씀으로 지침을 삼으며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 자발적인 고독의 자리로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세상이 우리에게 던져주는 파괴적인 고독은 피하는 그런 은혜롭고 지혜로운 아름다운 인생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오늘 배운 그대로 실천하려고 애쓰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누리는 그런 복된 한 주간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